나이스!
어?
나이스 알바레즈! 나이스! 아이
아, 이거 세게 차지.
PK!
찍었어?
Nice!
와우.
Nice 알바레즈!
알바레스지? 알바레스 아니야? 그러니까 알바레스가 그래도 좀 해준다니까. 그나마 메시 조금 편하게 해주는 게 알바레스야.
패스 개지렸다 방금. 알바레즈 투입 지렸고.
기도운.
골키퍼가 두 명이 옐로 카드 받았어.
아니 뭐가 억울하냐 니들은. 누가 봐도 PK지 씨발 그냥.
항의했나 보다. 코바치치 항의해서 옐로 카드 같은데?
뭐가 억울하니 니는. 와 패스 예술.
야, 기가 막히게 이거 온사이드다.
와 PK 맞지? 무조건이죠.
그러네.
제발 메간 메시 레오 제발
자, 메시가 차요? 야, 이거 어떻게 되나요?
리바갑 뚫쳐 제발 메시.
여러분들, 여보가 아니라 여러분들 보세요. 초반에 아르헨티나 안 좋다 안 좋다 해도 결국 이렇게 20분 지나서 흐름 가져온 다음에 이 패스 한 번입니다. 근데 아르헨티나가 이렇게 올라왔어.
그냥 끌게.
막 되게 답답해. 아르헨티나 개못해 개못해 하잖아?
근데 메시가 이제 약간 타이밍 뺏으면서 차가지고 느낌이 있어.
근데 그냥 한번 쓱쓱 해서 넣으면 이게 있다니까.
막 안 보고 막 방향으로 그냥 차지 않고 키퍼 보면서 차거든?
이게 한 방이. 이런 순간순간 번뜩이는 게 있어요, 아르헨티나한테. 입에, 리바코비치 입에 뭐 잔디 묻었다. 그러니까 그런 경험이 있는 거야. 얘네는 우리가 불리한 게 아니야. 이렇게 다 이겨왔기 때문에 아무렇지 않은 거야. 그냥 막다가 우리 다 흐름 가져왔을 때 한두 번 쓱쓱 하면 돼. 슛!
메시!
깔끔하다. 메시 깔끔하다.
Vamos! 아르헨티나! 아르헨티나!
메시니 메시.
아르헨티나!
이거는 막을 수 없어.
존나 잘 찼다. 이거 알아도 못 막아요. 이거 씨발 그냥 절대 못 막어. 때려 죽여도.
야, 이거 알바레스가 한 건 해줬네.
그냥 뭐 심리전 그딴 거 없어. 나는 이렇게 차면 니 못 막어 이거야.
야, 잘 찼다.
그냥 때려 박음. 와 이건 진짜 이거 뭐 어떻게 박음 이걸.
약간 좌상단 구석으로.
이게 존나 위험함. 이거 잘못하면 메소공 되는 거거든. 근데 이거를 알아도 그냥 상단에 꽂아버려가지고 막을 수가 없음.
메시의 last dance. Last dance. 일단 메시 라스트 댄스가 계속 되는 걸로 지금까지는. 너무 느려 올리는 속도도.
진짜 메시 진짜 라스트 댄스라고. 오, 그렇지. 에이 씨발.
알바레스? 도와주러 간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니가 해, 니가 해, 니가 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 와!
야, 나 알바레즈!
알바레스 미쳤다.
마라도나의 체림!
이 새끼 MOM.
알바레즈!
이 새끼 MOM 오늘 두 개 다 만들었어.
와, 소름 존나 돋음.
야, 진짜 아르헨티나 처음으로 역습 장면 한번 나온 것 같은데?
와,
나 아르헨티나 역습으로 이렇게
우당탕탕이긴 하지만 와,
끌고 들어가서 넣는 거 처음 봤어. 알바레스. 아, 맨시티인데, 씨. 잘하면 좀 그런데.
우리 동생,
아니, 메시 원맨팀이 아니라 그나마 공격 쪽에서 알바레스 정도야.
우리 동생.
도와주는 애가. 근데 여기서 같이 뛰어들어가는 애 있죠?
와,
쟤 누구야? 쟤 밑에 같이 뛰어들어가는 애. 쟤가 미쳤어. 제가 시선 끌어줬어.
와, 상대 수비수들하고 리버스.
와, 와, 집중력이 너무 좋았다.
제가 수비 끌고 간 거야.
어?
와, 근데 운이 좋았다.
소사 저거 안 된다고 했지, 저거 소사.
야, 이게 어떻게 수비수 볼이 다 저렇게 가냐?
근데 일단 나는 알바레즈가 마음에 드는 거, 방금 오른쪽으로 들어가려고 했던 그 저돌성, 난 그거가 합격이야.
아, 저걸 실수했어.
거기서 진짜 저도 그냥 왼쪽으로 안전한 선택해서 빠져나가는 새끼들이 있어. 근데 소사는 저 가운데 오른쪽으로 돌파하려고 우겨넣고 들어가면서 저게 만들어진 거야.
디발라, 디마리아. 좋아한다, 좋아해. 야, 2대0 됐어요. 이건 얘기가 또 달라지는데요.
저런 게 좋은 거야. 감사합니다.
쉽게 가는데요? 아르헨티나가 일단 쉽게 가는 그림입니다.
아니, 알바레즈, 알바레즈. 골!
오!
아!
우와!
와, 이걸 막아? 야, 알바레즈 존나 잘한다.
우와, 씨. 들어가는 줄 알았어.
알바레즈가 아니야? 저거 누구야?
막은 거지. 막았어.
아, 걔. 오케이, 오케이. 미드.
키퍼가 막았어.
어우, 씨, 깜짝이야. 근데 저걸 막네?
와, 키퍼가 막았어. 이거 막았어. 이거 막기, 씨. 야, 막기 개빡센 건데 막았어.
와, 이걸 반응해?
이거 웬만해서 이건 들어간다고 봐야 되는데.
알리스타. 오케이, 알리스타. 이걸 막아?
티아는 뭐 할만해. 너무 촘촘하다. 이건 사이드에서 가야 돼.
와!
그렇지! 이런 크로스 해야 돼.
MA 쉣!
이런 크로스. 방금 전같이 크로아티아는 크로스 올릴 때 빠른 속도로 올려야 됩니다. 날카롭게 올려야 돼. 날카롭게.
아, 근데 진짜 모드리치 존나 잘한다.
날카롭게 올려야 돼요.
방금 슛하자마자 바로 튕겨나온 거 오른쪽으로 논스톱으로 내주는 거 보고 좀 깜짝 놀람.
이미 나간 거 아니야, 근데?
이 새끼는 눈이 4개임?
오타민인가요?
와. 와, 맨놈이야? 와!
와, 씨.
메시 4배 씨발 4대1!
아, 이거 파울. 그치. 그래도 손잡아주네, 브로조비치가.
와. 와.
다리를 걸어버렸네.
메시.
어?
메시! 메시!
파울 막아야 돼. 파울로 막아야 돼.
그렇지!
오!
나이스! 메시!
와!
메시! 아!
우와! 저것도 메시한테 넘겨줬어.
그바르디올 녹였는데, 아!
파울. 와, 이거 다시 메시한테 줬어. 야, 나 메시 넣을 줄 알았는데.
와, 진짜 전매특허 나왔는데.
아니, 뭔가 균형, 마지막에 밸런스가 무너진 것 같은데? 마지막에 밸런스가 무너졌네.
메시!
메시 뜁니다.
메가!
예전 같진 않아요.
메가!
예전 같진 않아요. 예전 같진 않아요. 스피드가 붙진 않습니다.
와, 와!
와리가리. 오, 와리가리.
와!
와리가리.
와!
우와!
신이시여! 신이시여!
알바레스 이 두 골째.
와! 당신은 신입니다!
메시 어시 만들었어. 이거 메시가 만들었다.
그바르디올, 그 잘한다는 그바르디올을 씨발 보란듯이 녹여버리면서 넌 아직 멀었어!
아까는 알바레스가 만들어서 메시 줬는데 이번에 메시가 만들어서 알바레스 주네. 알바레스 두 골입니다. 세 골 다 관여했어요.
넌 아직은 멀었어! GOAT!
알바레스랑 메시랑 호흡이 좋네.
우리는 메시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신이시여!
이건 거의 확정인데요. 3대 0은 이거 옛날에 음바페 생각난다.
진짜 신이다 이건!
다비드 루이즈, 아니 음바페래.
와!
손흥민 생각난다.
그냥 그바르디올을 갖고 놀았어.
손흥민이 사이드에서 다비드 루이스 제꼈을 때 그거 생각나는데?
그냥 거구에 그냥 어린애를 갖고 논 거야 그냥 메시가. 와! 와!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어.
와, 이거 바디 페인팅 한 번으로.
와 진짜. 와! 와!
와, 씨. 밸런스 봐. 아니, 밸런스 봐, 얘. 안 무너지는 거 봐.
GOAT! 진짜 GOAT!
밸런스 개지림.
진짜 GOAT! 와!
그리고 알바레스. 아, 근데 알바레스 좋다, 얘. 내가 보기에는 아르헨티나 메시는 당연히 잘할 줄 알았는데 알바레스가 있어서 그나마 메시가 좀 숨통이 트이는 거야.
와! 와! 진짜 미쳤다. 진짜 미쳤다.
호날두는 뭐 잊혀졌죠?
그리고 우리 알바레즈, 우리 동생!
호날두 뭐 무소속 아직 팀도 못 구했는데 뭐.
보물!
아니 기껏 나온다는 링크가 지금 사우디 얘기 나오고 있는데.
그 철옹성 같던 리바코비치와 그바르디올이 그냥 녹아내렸어. 프랑스랑, 아이고 모드리치 마지막일 것 같은데.
아, 모드리치가 나간다.
모로코 결승전 올라오면 안돼.
아닌데요? 3, 4전 있다니까요.
90분 내내
감사합니다.
왜 자꾸 라스트 댄스래요.
관중석에서 호루라기 불어서
고생했다.
모드리치 <laughs>
결승전 가면 딱.
감사합니다.
3, 4위전이 라스트 댄스예요. 사실 그게 약간 보여주기식일 수도 있잖아.
어? 메시! 메시 아니야!
어?
누구야? 오, 씨발 끝낼 뻔.
와, 씨, 4대0 될 뻔.
알리스타! 까비. 아, 패스 기가 막혔는데. 와, 이건?
아무튼 그거 보더라도 불었는데?
라프텔로
아!
안 불었나 아직?
향하며 연고지침을 손에 넣은 토토의 적단이
불었다. 불었다.
아!
호수를 찾아 출항합니다.
메시 빵끝?
아, 존나 감격스럽긴 하다. 아르헨티나 결승 진출 딱 보니까.
결승전도 화이팅.
모들형 잘했어. 3, 4위전 하면 되지.
아,
4강도 잘한 거야.
감사합니다. 아,
위로해주네, 친한 애들끼리.
오늘 젖주 무사할까?
메시가 만약에 우승을 한다? 아, 그러면은 이제 진짜 역대 최고의 선수 중에 한 명으로 올라가는 거지. 지금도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아, 지금도 올라갈 수 있는 선수야.
모두 다 잘했지만
근데
이번 월드컵이 좀
슈퍼스타의
이제는 반박 불가가 되는 거야.
의미가 깊다.
대기타도 절대 안
반박 불가.
여러분들이랑 같이
쓰겠다는 마인드 이게 제일
그걸 또
우리나라
중요한 것.
이렇게 흠을 찾는 사람들이 있는데, 진짜 이번에는 그러니까 어쨌든 축구는 뭐 챔스고 나발이고 EPL이고 뭐 라리가고 나발이고, 그러니까 솔직히 그냥 축구는 월드컵이야.
16강 가는 것도 봤고, 메시가 뛰는 아르헨티나 마지막 월드컵을 결승 가는 것도 같이 봤고, 이게 2013 월드컵은 방송을 안 했더라. 나만 봤잖아. 맞나? 그랬을 거야.
그냥 축구는 월드컵은 맞거든.
근데 이게 우리가 같이 보게 됐고, 그냥 이렇게 결승까지 내가 응원하는 팀이 갔다는 것 자체가, 왜냐면은 바르셀로나가 MSN 이후로 얄궂게 이게 내가 응원하는 팀이 다 그냥 좆박았거든.